조원봉의 라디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오일 오후 열한 시 사십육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예, 시간이 났어. 유튜브 검색하다가 예, 이십구 회 육십 대 손모 법무사 이십구 회 합격자, 예, 이분 그 합격 수기, 예, 그 동영상 합격 인터뷰죠. 그 동영상을 봤는데 뭐 여러 가지 얘기하는데 예, 제가 눈에 들어온 장면이 하나 있었습니다. 자, 질문자가 그렇게 질문했죠. 어, 이 차 과목에서 형사법을 처음 봤을 텐데 어떻게 극복했냐 이렇게 물으니까 이렇게 대답하네요. 예, 형사법, 형법, 형사소송법을 극복하기 위해서 법전을 계속 읽었다. 강의 듣기 전에 예, 용어의 생소함을 극복하기 위해서 계속 법전을 읽었다라고 얘기를 하네요. 공감이 갑니다. 예, 육십일 세인가 뭐 하신 분, 뭐 기간이 짧게 해서 붙었는데, 예, 뭐 짧게 해서 붙었다고 봅니다. 그 전에 공인중개사 자격증이 있었고, 예, 뭐 짧게 붙은 것도 중요한 문제지만, 예, 제가 공감하는 부분 이겁니다. 조문달달입니다. 결국 형법도 어, 기본서를 열심히 본다 보다 더 중요한 문제는 조문달달입니다. 예, 형총, 형법 각론 공부하기 전에 조문 선행하면 그렇죠. 예, 일 차적으로는 용어의 문제입니다. 일단 용어가 귀에 익숙해야 됩니다. 눈에 바르고 익숙한 거여야 됩니다. 그렇게 돼야 이 형법의 이해를 높일 수 있습니다. 형법뿐만 아니고 <laughs> 모든 과목이 다 원리는 똑같습니다. 결국은 용어의 문제입니다. 예, 용어가 익숙해지면 거의 절반 넘어가는 겁니다. 민법이고 뭐고 다 그렇습니다. 민법이 처음에 어려운 건 뭐요? 생소하잖아요. 우리가 일반 일상생활에서 그런 용어 안 써봤는데 법률 용어 엄청나게 튀어나오니까 거기에 파묻혀가지고 문장 자체가 이해가 안 되는 겁니다. 뭐 단어 하나도 익숙하지가 않은데 무슨 문장을 이해를 해. 주제 넘은 얘기지. 일단 익숙하게 만들어야 됩니다. 예, 형사법, 민법, 모든 법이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조문선행이 중요한 겁니다. 일단 귀에, 눈에 예, 익숙하게 만드는 것, 그게 선결 문제입니다. 여기까지 합니다. 감사합니다.